환경의 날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잖아요. 근데 때마침 환경부 꿈꾸는 환경학교 지원사업 예산도 있고 해서 올해는 정말 생각했던 걸 실천해보자. 그래서 이 의미 있는 날에 전교생을 대상으로 환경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환경을 즐겁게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었어요. 너희들이 행동으로서 많이 할 수는 없다. 그런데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. 선생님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아이가 셋이다 보니까 환경교사라서 환경에 관심을 갖기도 했지만 아이 셋이 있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참 소중하더라고요. 그 아이들이 살아가는 이 환경이, 이 미래가 정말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는 사회였으면 좋겠다. 그런 자연 환경이 뒷받침되었으면 좋겠다.
바닥에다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.
어른과 학생 모두 환경을 지켜요.
우리 모두 환경을 위해 노력해요.
환경사랑 실천해요.